또 이렇게 준비한 손길들 하나님은 아까시오니 이들의 헌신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모자 쓰고 모자가 나오셨는데요. 어떤 마음이세요?
교회에 많은 아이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가져봅니다.
저도 아이들이 교회에 많이 나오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왔어요.
올해 마지막 전도 어떻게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 내년에는 좀 더 아이들이 더 관심을 갖고 호감을 갖고, 예, 그럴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또 아이템을 가지고 내년에도 새롭게 또 우리 아이들을 전도하는데
작은 우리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 앞에 신을 벗고
가위.
1, 0, 0.
성령
정답. 오케이.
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3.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말로 안 하고 몸으로 하는데도 잘 맞춘다.
살릴 수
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They're so hot! Oh, they're so hot! And he danced in there.
자, 준비됐어요? Yeah! 나는 안에 내가
두구두구두구.
좋은 거죠.
살아가는
깡만 아니면 되죠.
공기놀이 주셨나요? 한 번 더.
Wow.
오케이. 자,
오케이, one more, one more. 수민, one more, one more, one more. 오케이.
바로요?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뭡니까?
어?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오늘?
엄청 재밌었어요.
오늘 재밌었어요?